합니다. 자, 요 편입시험에 나왔던 문제인데 어쨌든 간에 뭐 편입시험이든 여러분 학교 시험이든 얼마든지 출제할 수 있는 좋은 문제랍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용어적으로 여러분들이 상한, supremum, 하한, infimum이라고 하는 요 용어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상한의 정확한 정의, 하한의 정확한 정의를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처음에는 조금 많이 낯설지만 여러분들이 점점점 진행해 나가면 얼마든지 이해하고 소화할 수 있도록 선생님 해줄 테니까 차근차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자, 실수의 완비성 공리. 자, 우리가 중요한 삼 대 공리가 있답니다. 수학에는. 어, 우리가 보통 이제 체의 공리, 또 순서 공리, 완비성 공리. 자, 이렇게 중요한 세 가지의 공리가 있는데, 자, 여기 보니까 실수의 완비성 공리라고 하는 거는 공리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증명이나, 그쵸? 어, 또 왜 그런지 이렇게 묻거나 따지면 안 되죠. 그쵸? 이 공리라는 것은 여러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고, 요 단어 하나하나 빼놓지 말고 정확하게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우리가 종종 앞으로 공부하다 보면 보게 될 거랍니다. 자, 실수의 완비성 공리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어려운 내용은 아니랍니다. 어떤 집합 X가 위로 유계이면 그 집합은 반드시 상한, 즉 supremum X가 상한이 존재한다라는 것이 실수의 완비성 공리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합 X의 원소를 이런 식으로 small x라고 하게 되면 위로 유계되면 이 집합 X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 무슨 세모보다 작거나 같다, 네모보다 작거나 같다, 별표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현이 가능하죠. 그렇죠? 그럼 이런 폼이 되어질 때 우리는 위로 유계를 한다겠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위로 유계라는 것은 이와 같은 무슨 값을 상계의 값들을 갖게 되고, 그러면 그 상계의 값 중에 가장 작은 상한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공리니까 따지지 말고 그렇게 받아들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무슨 말이겠죠? 그러면 이 완비성 공리의 동치명제는 뭘까요? 그러면 반대로 여기서 위로 유계가 아니고 여기서처럼 아래로 유계이면 그때는 뭐가 존재한다? 반드시 그렇죠. 하한, 즉 infimum X가 존재하겠죠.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아래로 유계가 되게 되면 우리가 아래, 만약에 집합 X가 아래로 유계라고 하면 요 X라고 하는 값들이, 요 X라고 하는 이 원소들이 세모보다 크다, 네모보다 크다, 또는 별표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와 같은 뭐가 존재한다? 하계가 존재하겠죠. 그럼 하계가 존재하면 그 하계 중에 가장 큰 값인 최대 하계, 즉 하한이 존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떻게 알아? 공리니까 따지지 말고 닥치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제, 이제 theorem 이에 나와 있는 요 단조 수렴 정리라고 나와 있죠.
자, 요 정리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답니다. 뭐 여러분들이 어떤 공대생이든 아니면 상대생이든 또 여러분 뭐 수학을 전공한 학생이든 상관없이 요 단조 수렴 정리는 요 대단히 중요해서 뭐 경제 수학 같은 데서도 이렇게 나온답니다. 자, 일단 이 단조 수렴 정리라는 것은 뭐냐면 수열 엑스엔이 있는데 이 수열이 단조 증가 수열, 그러니까 단조 증가 수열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함수로 말하면 증가함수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계속 증가만 하는 함수. 근데 단조 증가 수열이고 위로 유계, 두, 요 두 내용이 결합이 되면 이 수열이 단조 증가 수열인데 위로 유계다. 그러니까 이 수열이, 그렇죠, 이렇게 계속 증가를 하는데 위로 유계라는 것은 여기 이제 증가의 한계 폭이 이제 끝이 있다는 거죠. 그죠? 요런 형태가 되어졌을 때는 요 수열은 수렴한다는 거죠. 이 수열은 반드시 수렴하는데 그 극한이 어떻게 되냐면 어, limit n이 무한대 엑스엔의 극한이 바로 요 집합의 요게 뭐죠? 상한이죠. 극한값이 상한이 되어진다. 요런 내용이랍니다. 무슨 말이겠죠? 다시 한번, 어떤 수열이 있는데 그 수열이 증, 단조 증가 수열이고 위로 유계가 되어지면 그 수열의 극한값은 요 수열을 원소로 하는 집합의 뭐다? 상한이 극한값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어떤 수열이 엑스엔이 단조 감소 수열이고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아래로 유계이면, 그러니까 이, 이와 같이 되어졌을 때는 이 수열은 역시 요 위에 게 수렴하는 것 얘도 수렴하는데 이번에는 그 극한값이 infimum이죠. 그러니까 요 수열의 원소, 수열의 항들을 원소로 하는 이 집합의 하한이죠. 그렇죠? 이 하한이 극한값이 되어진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수열의 값이 이렇게 하나 계속 감소하고 있다. 단조 감소죠. 감소하고 있는데, 자, 아래로 유계가 되어지려고 그러면 요게 이제 그, 그 감소하는 게 끝이 있어야 되겠다. 딱 멈추는 데가. 적당히 좀 이따 치시다. 그렇게 되면 요 하한이 바로 이 수열에 뭐가 된다? 극한값이 되어진다. 그러니까 아래로 유계이면 단조 감소, 감소하는 수열인데 그 수열이 아래로 유계다. 그 말은 그 수열은 반드시 수렴하고, 그리고 그와 같은 수열의 극한값은 바로 infimum, 즉 하한이 되어진다는 거죠. 대충 우리가 직관적으로 봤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왜 그런가를 우리가 이 은밀한 증명, 이 증명은 또 대단히 중요한 증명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그리고 이제 증명은 이제 좀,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세 번째, 유계인 단조 수열은 수렴한다. 요거는 자명하죠, 그렇죠? 왜냐하면 유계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아래 위로 유계이면서 동시에 아래, 아래로 유계라는 뜻을 담고 있는 말이고, 단조 수열이라고 하면 이제 이 단, 어떤 수열이 단조 수열이다라는 뜻은 단조 증가 수열 아니면 단조 감소 수열이다, 그런 뜻이죠. 그럼 만약에 요 단, 여기서 삼 번에 말하는 단조 수열이 단조 증가 수열이라고 하면 유계니까 유계는 상한과 하한을 다 가지는 거죠. 그렇죠? 그 상한 하한 중에서 무엇을 일 번에 의해서 상한을 극한값으로 취하, 취하고 수렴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단조 수열이 만약에 이 번의 경우처럼 단조 감소 수열이다라고 하면 유계니까 상한 하한이 존재하고 그 상한 하한 중에서 하한의 값을 취해가지고 그 수열의 극한값으로 삼고 그런 형태로 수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 번, 이 번만 증명하면 삼 번은 일 번, 이 번에 의해서 저절로 성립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 번을 우리가 한번 증명해 보겠습니다. 어떤 수열이 단조 증가 수열이고 위로 유계이면 그 수열은 수렴을 하고 그 극한값은 상한이 되어진다라고 했는데 과연 그런가를 우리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집, S를 집합, 자, 이와 같은 집합, 엑스엔을 원소로 하는 이와 같은 집합의, 예, 집합을 우리가 S라고 해봅시다. 물론 요 S는 공집합이 아닌 실수의 부분집합이랍니다. 그랬을 때 이게 요 집합 S의 원소인 수열 엑스엔이, 자, 여기서 위로 유계라겠죠. 위로 유계. 그럼 위로 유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실수의 완비성 공리에 의하면, 그죠? 완, 완비성 공리에 의하면 위로 유계인, 그쵸, 경우는 반드시 뭘 갖는다? 상한을 갖는다라고 했죠. 자, 실수의 완비성 공리에서 어떤 집합이 위로 유계이면 그 집합은 반드시 뭘 갖는다? 상한, 즉 supremum S를 갖는다는 거죠. 그래 우리가 집합 S의 상한을 편의상 우리가 이렇게 X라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지금부터는 요 엑스엔의 극한값이 이 상한인 X가 되어진다는 사실만 보이면 우리는 이 일 번을 뭐한다? 증명한 셈이 되어지겠죠. 그죠? 자, 요 X라는 값이 극한값을 우리가 극한값이 이 상한이 극한값이 되어진다는 것은 극한값을 가졌으니까 수렴하게 된 거고, 그리고 그 극한값이 그 집합의 상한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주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 자, 요 엑스엔의 극한값이 X가 된다. 즉 X라는 것은 요 집합 S의 상한이죠. 상, 집합 S의 상한이 엑스엔의 극한값이 되어진다는 사실을 지금부터 보이면 된다는 거죠.